안녕하세요. 누구나 배우기 쉬운 통기타입니다. 아, 오늘은 매일 피킹 훈련 시간이고요. 오늘 하실 리듬은 컨트리 리듬입니다. 어, 이 컨트리 리듬은 좀 속도감이 있는 리듬이라 아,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리듬을 처음에 알려드리면 바로 이제 치실 수는 있어요. 단 이제 좀 느리게 느리게 치시는데, 이렇게 연습을 하신 다음에 점점점 속도를 높여서 그 컨트리 리듬에 맞는 그 속도로까지 연습을 하셔야지 되는데, 대부분 느리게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딱 다른 걸로 이렇게 연습을 넘어가게 되면은 항상 이 컨트리 리듬을 제대로 어, 치시지는 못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그 부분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그래서 저는 요번 그 피킹 훈련 연습을 어, 속도를 아주 이제 늦은 속도, 낮은 속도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는 연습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 강좌에서는 칠십에서 팔십까지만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강좌에서 또 팔십일부터 구십까지 이렇게 연습을, 그래서 목표 속도는 백 비피엠입니다. 그래서 백까지 연습을 어, 하실 거고요. 어, 칠십에서 팔십 오늘 하실 때도 요거를, 어, 약 이 비피엠씩 높여가게 되면은 좀 빨라지는 속도를 좀 체감하지 못하면서 속도를 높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연습을 해서 나중에 이 그 컨트리 리듬 속도에 맞는 그걸로 이제 연습을 하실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연습을 하시는데 리듬만 연습하시면은 너무 좀 지루하기 때문에 그 컨트리 리듬 중에 그 일어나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 한 소절을 갖고 그거를 갖고 계속 속도를 높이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리듬을, 어, 소개를 해드려야지 되는데, 이 컨트리 리듬이 종류가, 어, 좀 대략 한 다섯 가지 정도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물론 더 많이 쪼갤 수도 있겠지만요. 많이 사용되는 게 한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어, 그 중에서 오늘은 딱 한 가지 리듬을 가지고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리듬을 여러 개 다 소개를 해드리면 막 그 헷갈리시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해서 딱 선택을 해서 쭉 속도를 높이는 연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실 리듬은, 자, 이제 아래 그 리듬을 보시면, 어, 자, 이제 사분의 사 박자고요. Down, down 이렇게 돼요. 자, 그 뭐 코드는 뭐 C 코드를 잡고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박자는 down, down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박자라서 하나. 근데 이 악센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쿵은 저음부고요. 뒤에 박자를 치실 때는 악센트를 세게 해서 세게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쿵, 짜, 쿵, 쿵은 약하게 저음부, 쿵. 그 다음에 짜는 좀 세게, 쿵, 짜 이렇게. 악센트가 뒤에 있어요. 첫 번째 박, 두 번째 반박자에 있습니다. 쿵, 짜 이렇게 치셔야 돼요. 쿵, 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자는 down up down up 이렇게 하시는데 걸리는 거 없이 이렇게 down up down up. 자, 여기도 악센트가 있어서 down up down up 두 번째에 악센트가 있네요. 자, 그래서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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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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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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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요. 쿵, 짜, down up down up. 자, 악센트를 하시는데 어, 첫 번째 박자에 있는 악센트는 꼭 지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박자의 저음부도 꼭 지키셔야 소리가 그 굉장히 듣기 좋게 납니다. 그래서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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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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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두 번을 치시게 되면은 한 마디가 됩니다. 자, 요거를 박자를 일단 익히셔야 되니까 같이 한 세 번 정도 같이 가볼게요. 시작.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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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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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제가 코드를 어, 같이 이렇게 그려놨는데요. 그 코드는 어, 일어나 노래의 그 첫 소절이거든요. 그래서 그 첫 소절의 코드에 맞게 한번 일단은 메트로놈 없이, 메트로놈 없이 자, E 마이너 잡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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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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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마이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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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G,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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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음부 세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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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마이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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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C 잡으시고 G, 짠, 자, 자자자 저음부 고음부 자자자자 약하게 강하게 자자자자 G D 짠 자자자자 E 마이너 쿵 짜 자자자자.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요거를 이제 어, 박자의 느낌을 아셨으면 이제 좀 천천히 천천히 칠십부터 저랑 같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비박을 들으시면서 어떤 속도로 쳐야 될지 확인을 하시면서 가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에 우리가 팔십이씩 증가시켜서 연습을 하실 거고, 지금부터. 그래서 어느 부분에서 치시면서 손이 꼬이고 손에 힘이 뭔가 누군가 힘을 꽉 잡아다니는 것 같이 느낌이 들어서 이제 리듬이 꼬이기 시작하는 그 박자부터, 그 속도부터 꾸준히 계속 반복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E 마이너를 잡으시고 같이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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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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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D, E 마이너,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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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D, E 마이너, 한 번 더, C, G, D, E 마이너, G, D, E 마이너. 자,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칠십이로, 칠십이로 E 마이너 잡고 갑니다. 살짝 빨라지겠습니다. 둘, 셋, 넷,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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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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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짜, D, E 마이너, 한 번 더, G, D, E 마이너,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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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G, D, E 마이너, G, D, E 마이너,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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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렇게. 자, 칠십과 칠십이 별 차이 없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서 오른손에 손목에 힘을 빼면서 이렇게 걸리는 거 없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 칠십사, 칠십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셋, 넷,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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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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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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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마이너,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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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D, E 마이너, 쿵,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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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G, D, E 마이너, G, D, E 마이너. 자, 이렇게 칠십사까지. 자, 힘을 빼시고 이렇게. 자, 요게 조금 힘드시, 어, 속도가 높일 때마다 좀 손 모양이 좀 힘드시면은 여기 요 새끼손가락 있죠. 여기가 이렇게 되면서 약간 이렇게 힘없이 쓸려다니게, 요 이렇게 살짝 되면서 이렇게 쓸려다니게 하시면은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이렇게 피킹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서 이렇게. 그리고 이 피킹이 속도가 높을수록 이 폭이 커지시면 안 되고 요 안에서만 이렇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쿵짜자자자자 쿵짜자자자자 이렇게 요 안에서만 폭이 커지면은 그 속도를 따라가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 거리를 좀 좁혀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 칠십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목표 속도 얼마 안 남았네요. 칠십육. 셋, 넷, 쿵짜자자자자, 쿵짜자자자자, E 마이너, D, E 마이너, 쿵짜자자자자, 쿵짜자자자자, D, E 마이너, C, G, D, E 마이너, G, D, E 마이너, 쿵짜자자자자. 이렇게. 자, 우리 첫 번째 박자, 두 번째 반박자의 악센트 꼭 지켜주시고요. 이 down up, down up은 그냥 가볍게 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칠십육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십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팔. 자, 어, 여기까지 했는데 중간에 좀 꼬인다 그러면 여기서 스톱하시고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연습을 하실 때. 자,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셋, 넷. 쿵짜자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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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마이너, 쿵짜자자자자, G, D, E 마이너, 쿵짜자자자자, C, G, D, E 마이너, G, D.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칠십팔까지 했고요. 자, 팔십, 팔십까지 해보도록 하는데, 우리가 팔십에서는 좀 우리 목표 속도까지 왔으니까는요. 어, 멜로디를 틀어놓고 한번 그 일어나라는 노래고요. 요 멜로디를 들으면서 우리가 한번 가보도록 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셋, 넷, 쿵짜, 자자자자, 쿵짜, 자자자자. D, D 마이너, G, D, G, D, G, D. 자, 그러면 요번에 리듬은 같은데, 어, 신코가 있어서 붙임줄이 있는 리듬을, 어, 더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요것을 연습을 하고 다시 한번 속도를 높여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신 리듬 쿵짜 하셨고요. 그 다음에 down up down up인데 맨 앞에 다운이 그 신코로 연결돼 있어서 공피킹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으따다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어서 보시면 쿵따 으따다다 그냥 공피킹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이 하시는데 안 치고 넘어가면 돼요. 다시 한번 쿵따 으따다다 쿵따 으따다다 쿵따 으따다다. 자, 천천히 쿵따 으따다다 쿵따 으따다다 요거죠. 그래서 악센트를 넣어서 쿵따 으따다다 쿵따 으따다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똑같은 건데 그 syncopation을 넣어서 하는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요것도 좀 천천히 어, 메트로놈 없이 한번 그냥 쭉 한번 가보고 칠십부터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E 마이너 잡으시고 같이 한번 가볼게요. 시작. 쿵, 따, 으따, 다다, D, 짱, 으따, 다다, E 마이너, 짱, 으따, 다다, 쿵, 짜, 으따, 다다, G, 으따, 다다, D, 짱, 으따, 다다, E 마이너, 짱, 으따, 다다, 쿵, 짜, 으따, 다다, C, 따다다, G, 짱, 으따다다, D, 짱, 으따다다, E 마이너, G장, 따다다, D장, 따다다, E 마이너, 쿵짜, 따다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요것도요, 이제 우리가 칠십부터 또 천천히 해서 팔십까지 아, 연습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 마이너 잡으시고 예비박 들으면서 어떤 속도로 해야 될지 어, 들으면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둘, 셋, 넷, 쿵짜, 으짜다다, 쿵짜, 으따다다. D장, 따다다, 장, E 마이너, G, D장, 따다다, E 마이너, C장, 따다다, G, D, E 마이너, G장, D장, 따다다, E 마이너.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십은 이제 수월하게 하시겠죠? 자, 그래서 이씩 또 높여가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 마이너 잡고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셋, 넷, 쿵짜, 따다다, 쿵짜, 따다다. D, E 마이너. 한 번 더. G, D, E 마이너. 한 번 더. C, G장, 따다다, D, E 마이너, G장, 따다다, D, 장, 따다다, 쿵짜, 따다다. 자, 이렇게 칠십이에 맞춰봤고요. 자, 그러면 칠십사, 칠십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쿵짜, 따다다, D, G, 쿵짜, 따다다, C장, 따다다, G장, 따다다, D, E 마이너, G, D장, 따다다, E 마이너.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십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쿵짜, 따다다, D장, 따다다, E 마이너, G장, 따다다, D, E 마이너, 짠, 따다다, G, D, G, D, 짠, 따다다, E 마이너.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칠십팔. 잘 되시면 칠십팔로 넘어갑니다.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갑니다. 둘, 셋, 넷, 쿵짜, 으따다다, 쿵짜, 으따다다. D, E 마이너, G, D, 짠, 따다다, C, G, D, E 마이너, G, D, 짠, 따다다, E 마이너. 자, 이제 마지막 팔십 남았네요. 자, 팔십은 우리 이제 멜로디를 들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에 맞춰서 예비박 두 마디 듣고 가겠습니다. 둘, 셋, 넷, 쿵짜, 따다다, 쿵짜, 따다다. E 마이너, G, D, C, G, D, G, D, E 마이너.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어, 다음번에는 요 같은 리듬, 같은, 어, 요 그 노래로, 노래로 팔십일부터 구십까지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